열왕기하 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예, 그 오늘 열왕기하 일 장을 읽었습니다. 이 열왕기하 일 장의 바로 앞장인 그 열왕기상 그 이십이 장에는 그 한 왕의 죽음이 나옵니다. 바로 아합 왕의 죽음이 나오는데, 이 아합 왕은 정말 뭐 겉으로 보기에는 그 북이스라엘을 번영으로 이끌어갔던 왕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성경이 평가하기에 이 아합 왕은 정말 하나님 앞에 큰 범죄를 저지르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타락시킨 왕으로 묘사가 됩니다. 이 하나님 앞에서 그 참 책망을 받았던 이 아합 왕이 전쟁터에서 비참하게 죽고, 그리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그 뒤를 이어서 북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그런데 이 열왕기상 마지막 장에는 아합의 뒤를 이은 이 아하시야 왕도 그의 아버지처럼 그 범죄를 저지르고 하나님 앞에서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던 왕이라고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열왕기하 일 장에서는 그 아합 왕의 뒤를 이은 이 아하시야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자세를 취했는지 오늘 본문에서 자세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오늘 읽은 그 일 절을 보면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이 아하시야 왕이, 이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그 왕위에 즉위를 한 그 시점에 이스라엘의 통치를 받고 있던, 이스라엘의 통제를 받고 있던 식민지 같았던 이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고 독립운동을 벌이려는 그런 징조가 있음을 성경에서는 나타내고 있습니다. 즉 그 전에는 이 모압이라는 나라가 그 강력한 힘 아래에 있던, 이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던 이스라엘의 식민지 국가였는데, 이제는 이스라엘의 힘이 점차 약해지고 있음을 성경에서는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아하시야가 그 왕이 되었을 때 점차 그 하나님의 그 징벌로 이 국력이 쇠퇴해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아하시야가 그 자신의 아마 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별장 그 거닐고 있었는데, 뭐 왕들이 살기 때문에 그냥 단층 뭐 한 개 층인 그런 뭐 별장보다는 아마 이 층, 삼 층 여러 층이 됐던 그런 높은 층 별장을 소유했던 것 같습니다. 이 아하시야가 이렇게 좀 여유를 부리면서 이렇게 다락 난간, 아마 발코니가 있었던 그런 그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곳을 거닐다가, 그런데 이 다락 난간, 이 발코니가 있는 쪽에서 그만 땅에 떨어져 버린 것입니다. 아마 높은 곳에서 떨어졌으니까 이 아하시야 왕은 큰 부상을 입었던 것 같습니다.
왕이었기 때문에 아마 여러 가지 뭐 약도 처방받고 여러 능력 있는 의사의 진단을 받은 것 같은데, 의사의 치료를 받은 것 같은데 아마 오랫동안 병이 낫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점 초조해지겠죠. 아하시야 왕이 이러다 내 병세가, 내 병세가 나의 몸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는데 내가 죽으면 어떡하지? 그런 걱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아하시야 왕이 자신의 신하들에게 어떻게 명령을 하면 그 이스라엘 옆에 블레셋이라는 나라에 에그론이라는 도시가 있는데 이 에그론에는 바알세붑이라는 아주 큰 그 우상 신전, 우상 제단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아하시야 왕이 자신의 신하들에게 저 블레셋이라는 나라에 가서 에그론이라는 도시에 가서 바알세붑 우상에게, 바알세붑 신에게 물어봐라. 내가 나을 수 있느냐 아니면 내가 죽느냐, 이렇게 점을 보고 오라고 자기 신하들에게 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하들은 왕의 명령이니까 그 이스라엘을 벗어나 그 에그론이라는 도시까지 걸어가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때 동시간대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하나님이 엘리야 선지자에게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 아하시야 왕의 신하들이 저기 에그론으로 가려고 하는데 너는 그 신하들에게 가서 이렇게 말을 해주어라. 그 아하시야 왕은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을 것이다. 아마 이 왕이 그 치료를 받, 어, 침상에서, 침대에서 치료를 받고 있었던 모양인데 그 침대에서 회복되지 못하고 죽게 될 것이라는 그 예언을 이 엘리야가 그것을 받고 엘리야는 당장에 그 신하들을 만나서 이렇게 말을 전해준 것입니다. 이 신하들은 원래는 블레셋이라는 나라 에그론의 도시까지 가야 하는 여정이 있었는데 이 엘리야의 말을 듣고, 그런데 아직까지는 이 신하들이 자신에게 이 말을 해준 사람이 엘리야 선지자인지는 아직은 그 깨닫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무튼 이 그 엘리야의 말을 듣고 이 신하들은 그 에그론까지 가지 않고 바로 궁전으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어, 아하시야 왕 입장에서는 깜짝 놀랐겠죠. 왜냐하면 그 에그론이라는 다른 나라까지 가려면 꽤 긴 시간이 걸릴 텐데 너무 금방 빨리 돌아오니까 묻습니다. 너희 왜 이렇게 빨리 돌아왔냐? 그러니까 신하들이 사실대로 말합니다. 우리가 길을 가고 있었는데 어떤 사람이 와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하시야 왕 당신은 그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을 것이라고.
어, 그러니까 이 아하시야 왕은 야, 그러면 그 말을, 그 잔인한 말을 누가 했느냐라고 하니까 신하들이 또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어, 몸에 털이 많은 사람이었고 그리고 허리에 가죽띠를 메고 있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아하시야 왕은 아, 그 사람이 그 외모의 인상착의만 듣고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라는 것을 금방 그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하시야 왕이 너희에게 그 말을 해준 사람은 엘리야 선지자였다. 근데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이 아하시야 왕은 엘리야가 자기에게 죽을 것이라는 그런 신탁을 하니까 어, 화가 났겠죠. 그래서 그 오십 명의 군대를 인솔하는 오십 명의 군대를 지휘하는 오십 부장과 그 군사 오십 명을 그 시켜서 엘리야를 당장 체포해 오라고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자기에게 싫은 소리, 나쁜 소리를 했기 때문에 엘리야를 체포하라고 명령을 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십 부장과 그의 군대, 그의 군사 오십 명이 엘리야를 체포하러 갔고, 그때 엘리야는 산 위에 높은 곳에 있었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오십 부장과 군사 오십 명이 그 높은 곳에, 산 높은 곳에 있는 엘리야에게 이렇게 외칩니다. 오십 부장이 하나님의 사람이여 이렇게 내려오소서 라고 하는데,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그 우리가 한글로 읽을 때는, 이거 성경책으로 읽을 때는 정중한 표현인 것 같은데, 이거 이 오십 부장이 한 말은 정중한 표현이 아니라 걔가 조롱하고 뭐 좀 놀리는 듯한 그런 말인 것입니다. 뭐 예를 들어 우리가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뭐 사람들이 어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유대인의 왕이여, 뭐 구원하소서 이렇게 그 비꼬듯이 조롱한 것처럼 이 오십 부장은 그 엘리야에게 아유 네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며 뭐 하면서 이런 식으로 뭐 조롱하는 말투로 이 엘리야에게 빨리 산 밑으로 내려오라고, 그리고 너를 체포해서 데려갈 것이라고 이렇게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 엘리야가 말을 합니다. 만약에 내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산에서 불이 나와 너희를 다 불사를 것이다 했더니 진짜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 오십 부장과 오십 명을 불사르게 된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아하시야 왕이 이 두 번째 또 오십 부장과 오십 명의 군사를 보냅니다. 그러니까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 군사들을, 그 군대를 다 모조리 몰살시켜 버린 것입니다. 이번에도 아하시야 왕이 세 번째로 오십 부장과 오십 명의 군사를 보내는데, 여기서 그 참 이 아하시야 왕의 그 인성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자신의 부하들이 그렇게 비참한 죽음을 당한 것을 보았으면 자신의 부하들의 생명을 존중하고 존귀히 여겼더라면 그 이렇게 세 번째 군대를 보내지 않았을 것인데, 지금 아하시야 왕은 그 지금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욕망에 휩싸여서 그 백성들과 자신의 부하들의 안위, 안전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 쓰지 아니하는 참 잔인한 면모를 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번째 오십 부장과 오십 명의 군사가 엘리야를 체포하러 갑니다. 그런데 이 세 번째 오십 부장은 이 앞에 두 사람과는 달리 참 정중하게 엘리야에게 말을 합니다. 어, 그 우리를 좀 불쌍히 여겨주시고 또 우리를 좀 그 긍휼히 여겨주시고 좀 우리를 우리의 생명을 좀 어, 귀히 여겨달라고, 이렇게 앞에 두 사람과 달리 세 번째 파견된 이 오십 부장은 엘리야에게 이렇게 좀 겸손한 모습으로, 겸비한 모습으로 이렇게 그 좀 마-, 자신의 사정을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 번째 오십 부장은 엘리야를 두려워해서, 그 사람 엘리야를 두려워해서 이렇게 그 겸손한 모습이 아니라 엘리야를 통해서 움직여 가시는 엘, 그 하나님, 엘리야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또 그 계획하시고 나라를 이끌어 가시고 또 아하시야 왕을 심판해 가시는 그 사람 위에 있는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두려워하여서 이렇게 겸손한 모습, 하나님 앞에 겸비한 모습을 하는 세 번째 오십 부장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세 번째 그 오십 부장의 모습을 보셨는지 그 엘리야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야야, 지금 너는 그냥 저 오십 부장을 따라가서 아하시야 왕이 있는 궁전으로 가라. 너의 생명을 아무도 건들지 못하도록, 누, 그 누구도 너의 생명을 해하지 못하도록 내가 지켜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명령을 하셨고, 엘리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서 세 번째 오십 부장을 따라서 그 궁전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엘리야는 아하시야, 침상에 누워있는 아하시야에게 당신이 정말 이스라엘에 물어볼 사람이 없어서 정말 그 에그론의 신 바알 우상에게 당신의 미래를 점치러 갔느냐, 정말 그 이 이스라엘에 물어볼 사람이 없느냐, 단 한 번이라도 하나님께 간청을 했더라면 당신의 미래는 조금 달라졌을 것인데, 당신이 완악한 마음으로 또 완고한 마음으로 또 우상에게 의지했기 때문에 당신은 곧 죽을 것이다라는 이 심판을, 이 최종적인 심판을 엘리야가 그 아하시야에게 전달을 하게 되고, 결국에는 이 아하시야 왕이 왕이 된 지 이 년 만에 이렇게 그 사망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그 본문에서는 참 세 번째 오십 부장과 계속해서 완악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이 아하시야 왕의 그 모습이 대조적으로 우리에게 여러 가지 교훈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이 아하시야 왕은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자신의 부하들이 몰살당하는 것을 봤으면, 그리고 또 자신의 병세가 위중해지는 걸 봤으면, 아, 지금 하나님이 혹시 나에게 뭐라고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을 것 같다. 영적인 깨달음이 있어서 지금 자신의 흔들리는 터전 속에서, 자신의 인생에 드리워진, 드리워진 그 어두운 그림자 속에서, 자신의 고난 속에서 혹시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 내가 좀 혹시 자세를 변화시켜야 되나? 그런 영적인 깨달음을 있었을 텐데, 이 아하시야는 끝까지 자신의 완악함 때문에 결국에는 자신의 생명도 그 길지 못하게 비참하게 그 최후를, 그 자신의 최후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반면에 세 번째 파견된 이 오십 부장은 첫 번째, 두 번째 모습을 보고 그냥 자신이 부여받은 인간적인 권력으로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인간의 권력 위에, 그 엘리야 위에 온 세상을 통치해 가시는 하나님의 엄중한 그 권위, 권위 앞에 어, 머리를 숙였던 또 겸손했기 때문에 자신과 자신들의 부하들의 생명을 보존했던 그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어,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따금씩 뭐 성경 말씀을 통해서나 누군가의 조언을 통해서나 여러 가지 인간 세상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을 줄 때에, 아, 저 모습을 통하여, 저 교훈을 통하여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는 것을 민감히 깨닫고, 그리고 또 순조롭게 순종을 하면서 반응을 할 때 오히려 우리의 영혼의 모습은 성숙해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생명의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하시야 왕의 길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히 반응하면서 온전히 생명의 길로 걸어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이 새벽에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우리의 모습이 아름답게 빚어져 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민감히 들으면서 또 우리의 영적인 이 감각기관이 살아나서 하나님께서 세미하게 말씀하실 때 그것을 온전히 듣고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